자, 이번에는 도저 오퍼레이터로 가게 됐어요. 사실 이때는 몰랐거든요. 이제 이날은 첫날이고 이 친구들이랑 같이 출발을 했어요. 같이 차를 타고 drive in drive out이어서 회사 차를 타고 이제 출발했죠. 그래서 아침 일찍. 그러고 이제 한 2시간 달렸나? 했는데 지금 이렇게
Yeah, my mate's got his tin bolt up onto his caravan.
차 타고 얘기하고 이렇게 딱 해가 뜰 때쯤에는 캥거루가 안 나와서 안전한 것 같습니다.
And that is, oh, I just said to him, that's so much drag, mate. Yeah. He goes, yeah, you notice it when you the fuel economy.
친구들은 얘기하고 있고 저는 뭐 뒤에서 좀 쉬고 있고 하는데 경찰차가 이제 옆에 멈추라 해가지고 옆에 이제 저기 큰 트럭들 뭐 mining 장비들 이동하는 거 지나가서 뭐 그런 거 구경하고요.
Scraper or something. Big water car. Big, big fucking water car.
또 네, 그렇죠.
And a little car carrier. Okay.
또 이제 옆에 오랜만에 아웃백 풍경이 보여서 좀 찍다가 이제 roadhouse가 좀 주유소 들렸는데 사진 좀 잘 나오는 것 같아서 좀 찍고 <laughs> 그러다가 여긴 어디야, 뭐 다른 친구들 한번 사진 찍어주고 얘들도 사진 많이 찍어서 보내주니까 좋아하더라고요.
Yeah.
그리고 이제 뭐 또 이제 캠프 들어갔는데 옆에 소들 있어서 소들 한번 찍어주고.
Kenny will get you to run it one next time.
저희 회사는 contract으로 들어간 거라서 그래서 이제 회사 창고에서 뭐 이것저것 좀 싣고 뭐 장비에 넣을 그리스나 오일이나 뭐 이런 것 저런 거 좀 넣고 그리고 이제 준비하고 들어가려고 하는 장면이에요. 사실 막 영상이 좀 뒤죽박죽이어서 좀 이상하긴 한데 그냥 봐주세요. 유트고 이제 유트 뒤에 뭐 기름 넣을 거 이거 싣고 뭐 이렇게 또 오프로드 타고 계속 들어갑니다. mining이 뭐 이런 식이에요. 계속 막 차 타고 들어가고 뭐 저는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오퍼레이터로 들어가는 거라 잘 모르는 것도 많지만 아무튼간 앞에 친구들은 이제 사적인 얘기를 좀 해가지고 음소거를 했어요. 그렇고 이 친구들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이제 목시 운전하고 왼쪽에 있는 친구는 excavator 운전하고 저는 이제 뭐 dozer를 한다고 통보를 받았어요. 저는 사실 exca를 지원했는데 그냥 dozer 티켓 있냐 해가지고 뭐 있다, 해본 적 몇 번 있다, 그런데 갑자기 너는 이제 도저 오퍼레이터라고 하루 종일 도저 안에 있을 거다 이래서 엥? <laughs> 나 왜 도저 오퍼레이터지? 이러고 뭐 그랬죠. 그리고 이제 회사 도착해서 회사 간판인데 이거는 이제 이게 다 사실 촬영을 해서 어디 올리면 안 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blur 처리가 다 돼 있어요. 지금 그래도 뭐 이렇게 분위기를 보고 뭐 듣는 뭐 느끼는 수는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올려보면 여기는 이제 캠프가 아니라 그 사무실 근처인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다 컨테이너고. 그렇죠. 여기는 이제 copper, 그러니까 구리를 캤던 곳이에요. 한 몇십 년부터. 여기는 이제 저희가 작업할 곳이었는데 저기 있는 거 막 옮기고 쌓고. 아, 저 밥을 먹어야죠. 다 뭐 대충 이런 식인데 여기 캠프는 사람이 엄청 적어요, 진짜. 한 30명? 30명급은 진짜 적거든요. 정말. 많은 데는 뭐 몇백 명도 있고 1000명도 있고. 제가 처음에 FIFO 했을 때는 한 200명, 300명급인 캠프에서 일했는데 여긴 그거보다 한 10분의 1로 더 적죠. 카레 나와서 쌀 받고 뭐 카레 받고 자기 쌀 밥 잘 못했다고 너무 뭐라 그러지 말라고. 왜냐면 제가 Asian이니까 셰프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밥 받고 인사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어디까지 영상을 다 공개하고 안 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살짝 다 blur 처리했어요. 다 blur 처리하고 어디 앉지 막 하다가 여기 앉아야겠다 해서 여기 앉고 TV 보면서 먹고 싶어가지고. 네, 저 존 친구랑 같이 밥 먹습니다. 두고. 네, 잘못 가져온 포크랑 나이프였는데 아무튼간 그러고 앉아서 밥 먹겠죠. 저는 유튜브 편집이 너무 귀찮습니다. 그래서 그냥 말로 할래요. 좀 기도하고 한번. 제가 또 이제 크리스찬이거든요. 네, 모태신앙입니다. 사실 근데 모태신앙 별거 없는 것 같아. 뭘 저렇게 기도 길게 하지? 그냥 저는 누워서 말 녹음하고 있어요.
아무튼간 밥 먹고, 아, 저기 회사 이름도 있네. Blur 처리하길 잘했다. 네, 대충 뭐 먹방입니다. 그러고 자, 이거는 VOC 하는 거일 거예요.
Communicating over the two-way radio. Key, yeah.
VOC 문제 풀고 그 machine에 대해서 그런 이제
So one of them's no chit-chat. There's keeping it brief.
Getting your response, I thought.
간단한 지능 테스트, 아, 지능 테스트가 아니라 뭐 지식 테스트 같은 거죠.
Yep, fucking perfect. So confirming receipt and acknowledgement. Dozer 04, fucking grader, 199, right to come round you.
다 같이 문제 풀고 얘기하고
Fucking and waiting for the reply, not just say, hey, Dozer 911, whatever it is, come around you.
그런 거예요. 뭐 큰 거 없고 또 틀린 거 있으면 또 한번 얘기해보고 뭐 패스하고
Actually hearing it. And 50-20 rule fucking applies when you're GET on the ground.
끝입니다. 이제 큰 회사가 이게 티켓이 없어도 탈 수 있는 곳들이 있고 있어야만 타는 곳이 있는데, 이게 큰 회사들이나 좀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곳들은 무조건 티켓이 있어야 돼요.
Don't come close to people until, don't go into the swing radius of the excavator until the GET's on the ground and you've acknowledged that he can get on the ground. None of us want to be hit by those.
그래서 뭐 미리 따놓으면 나서 좋았죠. 저는 어쨌든 뭐
I had written speed, voice, projection, but that's just.
Yep, no, they're all good, and I was just about to mention one.
그 전에 회사에서는 티켓 없이 불도저를 탔긴 했지만 아, 따놔야겠다 하고 따놨는데 또 때마침 이직을 하게 돼서, 근데 여기서는 꼭 티켓이 필요했으니까 잘 된 거죠.
Woman in fucking mining. Yeah, copy that, can't talk like shit. So what we've been trying to teach them, it's fucking hard, is think about what you're going to say before you say it, because I can be one with a lot of them.
뭐 저는 목시도 없고 water truck도 없고
Then as they do it, push the button, then take a big breath, sweetheart.
해서 이제 그거 두 개도 나중에 따야 되고 차차 뭐 따지 않을까요?
I don't like that, and then fucking tell it like you're telling him off.
지금도 진짜 한 자격증만 13개 이렇게 있는데 아직도 뭐가 더 있는 게 따야 되는 게 더 있는 게 웃기기도 하고.
Fucking works. Yeah, it's working a treat. We actually learned it off someone that come from the coal, told us a little trick, and I was like, fuck me, because now it's clearer than the best comms I've ever had.
근데 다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 롤러만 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People are actually using those few things, you know. Take a breath, think about what you're going to say before you start fucking holding a button in, because all you're doing is cutting someone else off.
뭐 그렇고 참 근데 machine 타는 게 좀 이것저것 운이 필요한 거라
Take a breath, I hold the button, take a breath, so then you're fucking full of lungs and up. Say what you got to say and then get off.
영어도 잘해야 되고 전 잘하지 않지만
So 15 was D and E, specific area work channel and the work area channel.
왜 이렇게 영상이 안 끝나지? 할 말이 더 이상 없는데 뭐 적네요. 네, 뭐 맞는지 아닌지 체크하고 그렇습니다.
So 16 should have been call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on the work channel.
이거 영상 좀 줄여야겠다. 할 말도 없는데 뭐 저런 식으로 사무실에서 계속 한 며칠 동안 계속
State your name, the location of the incident, describe the nature of the emergency.
뭐 교육 받고 뭐 안전에 대해서 뭐 세팅하고 뭐 일단 큰 장비들이 오고 가고 하니까 그런 도로의 사인도 중요하거든요.
Just briefly, don't have to say fucking Joe Bloggs has cut his leg off in three fucking places. It's been an accident. I didn't even have to say a limb's missing.
그런 것도 뭐 정하고 뭐 그런 일들을 해요.
Number of casualties, and then maintaining radio contact until clearance is given.
그래서 영어를 계속 하니까 너무 힘든 거야.
A lot of that is, that's when you're calling Emergency.
힘들었어. 자, 다음 영상. 이거는 캠프네요, 캠프.
수리 중인가? 저희가 housekeeping 하는 것 같고.
자, 저기 네, 이 캠프를 증설하고 있는 거여서 지금 살짝 좀 어수선해요.
좀
또 캠프 다 이렇게 생겼고, 뭐 좋은 곳들은 저 무슨 헬스장은 헬스장 보통 다 있는데 여긴 없더라고.
어수선하다.
이제 뭐 짓는다 하더라고요.
Hello.
또 이제 헬스장이랑 뭐 수영장 있는 데도 있고, 좋은 곳은 뭐 노래하는 곳, 악기 치는 곳,
화장실이 뜬금없네. 저기 캠프파이어 있고.
뭐 같이 수업 듣는 곳, 레크레이션 이런 것도 있고요. 또 뭐였지? 엄청 많아요, 좋은 데는 시설이. 뭐 애석하게도 이번 캠프는 좋은 곳은 아니었습니다.
짐이 없다. 큰일이다. 큰일이다. 짐이 없다.
전에 다닐 때 뭐 보드게임 하는 곳도 있고, 뭐 당구대 있는 곳도 많고,
좀 에반데. 짐이 없는 건 좀 에반데.
그렇죠. 근데 사실 내가 다들 12시간씩 일하고 이러면 피곤해가지고 운동만 하고 밥 먹고 뭐 자기 뭐 할 거 가족들 연락하고 이러다 보면
여기 뭐야? 창고구나. 짐이 없네. 큰일이군.
시간이 없어요. 힘들어가지고 자야 돼. 일찍 일어나니까.
와,
아무튼 근데 캥거루 못 봤습니다, 여기 와서.
짐이 없어.
못 보고. 저기 앉아있는 사람은 제 동료네요. 네. 그리고
와우.
저는 참 신기하게 뭐지?
네, 이제 내 방.
방 두 개에 화장실 하나거든요, 여기는. 물론 방 하나만 쓰고 저는 이 화장실. 보통 1인 1 화장실이에요. 너무 걱정 마시고. 그냥 방 접니다.
큰일이다.
라면 가져왔어요. 침대 있고 뭐 에어컨 있고. 이거 뭐지? 이거는 이제 아침에 툴박스 회의 뭐 안전에 대해서 그런 거 하는 거, 그거 하는 건데 영상이네요. 이렇게 둘러 앉아가지고. 아이고, 여긴 캠프 사람이 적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전부가 모일 수 있는 자리는 없고, 모여서 이야기하고 뭐 상황에 대해서 뭐 설명하고 안전이 중요하니까 대충 뭐 그렇습니다. 뭐 떠들어요. 이거 뭐 서류 있다, 이거 뭐 보고 사인해, 이거 읽고 알겠지? 뭐 그런 내용. 뭐 너희 팀은 볼일 없어, 내 저쪽 팀은 볼일 없어, 내 쪽에 뭐 저희는 earth moving 팀이고, 그리고 이제 뭐야, 뭐 driller 팀도 있었고, 뭐 maintenance 팀, 뭐 아까 캠프 증설한다 했으니까 거기 증설하는, 거기 집수리하는 팀, 뭐 이런 게 있겠죠. 그러면 서로 얘기하고 뭐 전달할 거 전달하고 뭐 안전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거의 뭐 안전에 대해서가 한 70%예요. 계속 얘기하고. 할 말 없다. 끊어야지 잠깐. 자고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 쉬는 시간인데 너무 졸려가지고 이때부터 커피를 마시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캠프에 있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공짜예요. 아이스크림 공짜. 아이스크림 먹고 네. 이제 화장실 열었는데, 변기 열었는데 개구리 있어가지고 개구리 치우고 볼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다음 이거는 이제 포크레인 excavator 주유하는 거 사진 찍고, 그리고 이제 엑스커로 담 같은 거 만드는 거예요. 담 만들 때 기준은 그 사이트에서 가장 큰 바퀴의 절반 이상, 한 60% 정도 사이즈의 담을 만듭니다. 나도 타고 싶었는데 내 머신은 불도저라서 못함. 그리고 뭐 이거는 전체적인 설명이에요. 여기서 여기 뭐 파란색 동그라미 있는 걸 뭐 초록 파란색 공간으로 옮기고, 초록색은 초록색, 빨간색은 빨간색, 이렇게 디테일하게 지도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떤 이제 흙들이나 뭐 재료들을 어디로 옮기는지, 뭐 옮길 때 어떻게 쌓는지, 뭐 그런 내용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 이렇게 저기 뭐 조심하고, 뭐 어디로 갈 때 이렇게 이렇게 하고, 뭐 얼마나 깊이 파고, 뭐 그 뒤에 뭐 여기에 무슨 입구가 생길 거고, 이 길은 조심하고, 뭐 그런 내용. 뭐 어디가 첫 번째로 일을 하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뭐 옮기고, 그 다음 뭐 어디 평평하게 만들 거고, 뭐 그런 내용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막 저기서 질문 같은 거 하고 완전에 대해서 얘기하고, 또 좋은 거는 뭐 이상한 질문이더라도 뭐 정말 이상한 거 말고 일에 대한 거라면 참 잘 받아주는 편이고요. 모두 다 안전이 중요하니까. 그렇죠. 여기까지 하고 끝. 할 말이 없어. 그냥 보세요.